다음은 구례 화엄사를 여행하면서 담은 영상과 저의 사진들입니다.
구례 화엄사 편집 부분입니다. 총 사진은 삼백 장 정도 촬영을 했고요. 이 중에서 이제 백사십 장 정도를 제가 미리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진부터 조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이쪽은 어두운 부분, 이쪽은 밝게 촬영된 부분입니다. 촬영은 로우로 촬영을 했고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을 조금 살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출을 조금 더 밝게 해주고요. 노출을 밝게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더 밝아지죠. 그래서 밝은 영역을 조금 줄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편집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톤 커브도 조금 만져줘서 분위기를 내주고요. 색온도도 상황에 따라서 조금 만져주고, 그리고 이제 한 사진을, 한 장의 사진을 편집한 이후에 이 모든 사진을 동일한 이 세팅 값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하나를 선택한 이후에 우리가 마지막 사진을 Shift를 누른 이후에 선택하시면 이 모든 사진이 선택이 되고요. 동기화를 누른 이후에 이제 설정 동기화하고 싶은 항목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기가 이제 변경한 항목을 선택하면 되는데, 이제 기본으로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동기화를 누르고 라이브러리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사-, 사진들이 조금씩 어두웠던 사진들이 밝아지면서 편집 이제 적용된 사진들이 먹힐 겁니다. 필터가 동기화가 먹힙니다. 이렇게 밝아지죠. 어, 기존 이쪽 노출에 맞췄기 때문에 적정 노출에 차-, 사진 찍은 사진도 밝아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노출이 좀 부족한 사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사진들이 적용이 됩니다. 이 사진들을 모두 적용한 된 이후에 편집을 하는 게 한 장 한 장 사진 편집할 때 빠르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다 됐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일 번 사진 편집은 현상에서 하고 이제 다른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지금 동기화했더니 조금 사진이 밝아졌죠? 기본 사진은 다음과 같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노출을 줄여주시면서 원하는 느낌으로 사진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동차 뒷모습이 이쁘진 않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사진도 한번 볼게요. 음, 이 사진은 좀 밝게 촬영을 했네요. 처음부터. 그래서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출차가 심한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 이제 태양을 역광으로 촬영한 사진인데요. 네, 거의 촬영에서는 암부 부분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죠. 하지만 태양과 구름 이런 부분의 디테일은 살아 있습니다. 동기화했던 기본 세팅으로 하니까 이런 사진이 됐죠. 그리고 조금 더 밝게 진행을 하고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화배를 조금 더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진하게, 네, 이렇게 하니까 이런 사진이 이렇게 됐죠. 위에 하늘도 유지하면 디테일도 살리면서 암부 부분을 끌어올려서 볼 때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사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도 태양 쪽의 노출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촬영하기 위해서 이 나머지 영역은 다 암부로 진행을 처리가, 처리가 됐고요. 여기도 기본 동기화 세팅에서 좀 더 밝게 하니까 이 암부 영역에 이런 영역들이 살아나죠. 그래서 진행을 마치고 이쪽 디테일도 살아있고요. 그리고 확대해보면 이제 암부를 살렸기 때문에 이쪽 디테일은 많이 뭐 저희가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어둡게 처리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을 네, 어둡게 처리하면 조금 더 보기, 보기 좋게 진행이 됩니다. 이 사진보다는 이 사진이 낫겠죠? 이쪽 디테일이 조금 사라진다고 해도.
그리고 이제 이 사진도 보겠습니다. 어, 역광을, 역광 사진. 네. 먼저 옆에 사람이 있어서 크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노출 이쪽에 최대한 살아, 살아날 수 있도록 촬영을 진행하고요. 이렇게 암부를 살렸더니 이런 사진이 되죠. 네, 네, 이런 사진이 됐습니다. 이런 사진, 이런 사진. 그리고 이 사진은 음, 이제 화벨이 조금 불편하게 처리가 됐죠. 원본 화벨 값은 음, 다음 사진, 이런 사진이었습니다. 원본 사진을. 근데 원본에서 라이트룸 자동으로 바꿔볼게요. 그랬더니 조금 더 사진이 눈에 볼 때 현실감 있게 색감이 바뀌었죠. 이렇게 화벨을 통해서 사진의 느낌과 색감을 바꾸면 조금 더 사진이 편해집니다, 편해지게 됩니다. 이런 쪽에서 조절하는 것보다, 여기서 색감을 만지는 것보다 화벨을 통해서 기본 가지고 있는 화벨을 잡아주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일하게 촬영된 사진들을 다시 한번 동기화를 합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색감이 적용이 되죠. 그럼 추가적으로 여러 사진들을 편집할 필요 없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촬영을 잘못해서 너무 어둡게, 너무 어둡게 촬영을 한 겁니다. 암부도 없, 암부도 밝은 부분과 암부도 없는데 제가 촬영을 잘못해서 어둡게 촬영된 사진인데요. 이 사진도 이렇게 노출을 올리면 짜잔! 쓸모있는 사진이 되죠. 오늘 여기까지 구례 화엄사 여행하면서 담은 사진들 편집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